저는 이제 어릴 때 우리 어, 앞마당에도 항상 이렇게 엄마가 텃밭을 가꾸셨기 때문에 너무너무 정겹고 엄마 생각이 많이 나서 내가 또 많이 뜯어먹고 그래. 쑥갓이랑 이렇게 잘 자라는, 단순해 보이지만 내가 저는 아, 이런 것도 못해요. <clears throat> 나는 이런 것도 안 되죠. 상추, 음, 감나무. 어린, 어릴 적 우리 시골집하고 비슷하죠. 감꽃이 지금 피는 거 한번 보세요. 야, 정말 세월은 <clears throat> 이거 이렇게 정확한 거야. 주기가, 계절이, 때가 철철이 이렇게 정확하게, 이게 신기한 거죠. 너무나 정확해. 근데 때를 아는 거지 이제. 상추도 난 뜯어먹어도 돼. 아무도 안 뭐라 그래. 고구마 이거 깻잎 심어놨네. 이렇게 우리 무슨 나무지? 너무 어마무시한 큰 나무가 느티나무인가? 그래서 쉴 수 있어요. 사단법인 대한노인회 수정구, 수정구지 노인, 노인들 쉼터죠. 할머니 할아버지들 복지시설 다 되어 있어요. 여기는 어린이집 애기들이, 어린이집 아이들이 이제 학습장입니다. 심어놓고 저 뒤로 남한산성이에요. <laughs> 남한산성 곧 입성을 할 <clears throat> 온누리 시온샘. 먼 온누리 시온샘은 축복샘입니다. 축복받고 축복을 주는 축복샘인데 어, 고기만 사들고 오면 돼.
너무 많이 많죠, 야채들이. 사진 찍는 거야. 할아버지 찍어드려. 할아버지가 지나가다가 쳐다. 여름에는 여기가 시원해요. 평상에 좀 앉았다 가볼까요? 아침부터 힘을 잘못 써가지고, 아, 부처님 오는 날 내가 선물을 많이 받았, 정말 큰 선물을 많이 받았습니다. 아휴, 하루하루가 내가 생각하고 내가 뜻하는 바가 아닌 정말 하루하루 무슨 일이 일어날까? 오늘은 어떤 하루가 될까? 오늘은 음, 독거노인 돌보미 홍, 홍, 어, 집수리 봉사단에서 하는 모금 행사에 내가 나갈 생각이었었거든요. 지금 네, 한 점심을 먹고 나오는 길에 음, 힘을 엄마한테 쓰는 바람에 <laughs> 공원에서 못 일어나고 <laughs> 들어누워서 어, 행천길 가는 줄 알았습니다. 오늘도 선물은 많이 받았지만 음, 어마무시한 선물을, 좋은 선물을, 귀한 선물들을 많이 받았는데 부처님 선물이라고 그래서 어, 상태가 머리가 지금 음, 후유장애, 교통사고 후유장애, 그리고 외상 스트레스 이런 걸로 인해서 음, 상당히 좀 안 좋은 상태라 안타깝죠. 내가 생각해도 내가 이렇게 얘기하는 건 다 자신, 여러분에게 얘기하는 건 내 자신에게 그대로 메아리 돼서 돌아오거든요. 바로 내 자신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정말 my story지. 내 이야기고 모든 것이.